지금 두 문장을 영작해 주어야 하는데요. 각각 한 문장씩 끊어서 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첫 번째 문장, 제이미는 이 책을 금요일까지 읽어야 한다 라는 문장인데요. 지금 영작돼 있는 것에 제이미는 이라는 것과 금요일까지라는 것은 이미 이렇게 두 부분에서 찾아볼 수 있으므로 이 책을 읽어야 한다를 순서에 맞게 작문을 해주면 됩니다. 먼저 영어의 어순에 따라서 읽어야 한다라는 동사가 먼저 나와줘야 하는데요. 그 중에서도 뭐뭐 해야 한다라는 것은 조동사, 즉 must로 표현해 줄 수 있으므로 먼저 제이미 must를 먼저 작문해 줍니다. 그 다음에 읽어야 한다이기 때문에 읽다라는 의미의 read를 다음으로 써주면 먼저 동사 부분이 완성이 됩니다. 그리고 무엇을 읽어야 하는지 목적어에 해당하는 이 책을만 마지막으로 써주면 되는데요. 이 책이라는 것은 보기에서 볼 수 있듯이 this book으로 써주면 되기 때문에 이렇게 써서 첫 번째 문장을 완성해 줄 수 있습니다. 그 다음 문장을 보면 그러나 그녀는 그것을 금요일까지 돌려줄 필요는 없다라고 되어 있는데요. 먼저 영작되어 있는 문장에는 그러나와 금요일까지라는 단어는 이미 표현이 되어 있기 때문에 그녀는 그것을 돌려줄 필요는 없다를 작문해 주어야 합니다. 먼저 주어인 그녀는이 가장 먼저 나와야 하기 때문에 그녀는은 보기에서 보이는 she로 써주면 되고 그 다음에 돌려줄 필요는 없다인데요. 뭐뭐 할 필요는 없다는 보기에서 찾아보면 doesn't have to라는 표현을 사용해주면 되기 때문에 she doesn't have to 라는 뭐뭐 할 필요는 없다라는 표현을 먼저 적어줍니다. 그리고 돌려줄 필요는 없다라는 것이었기 때문에 돌려주다라는 의미의 return을 써서 동사 부분을 완성을 해줍니다. 그러면 이제 그것을 이라는 목적어만 남았기 때문에 이제 그것을 이라는 것은 보기에서 it으로 써줄 수 있기 때문에 it으로 이렇게 써주면 문장이 완성이 됩니다.